노년의 행복. 이만수. 아이는 재빨라도 노년은 나이만큼 느슨해지고 모험을 즐기느니 안전을 앞세운다. 젊음은 늘 새 것을 좇아도 노인은 생경스럽도록 오래 잊고 살았던 옛것에 시선을 다시 돌린다. 고향 동무가 그립고 어릴 적 음식이 더욱 맛나다. 소년은 웅대한 꿈으로 살아도 노인은 소박한 위안을 구한다. 지인과의 느긋한 담소, 텃밭을 가꾸고 화분을 손질하며 이웃을 보살피는 작은 선행, 메마른 심령을 촉촉이 적시는 묵상의 기쁨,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절실한 기도의 시간이 놓쳐서는 안 될 노년의 소중한 행복이리라.